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나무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윤선한 공인중개사 채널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현재 개통해서 운행 중인 GTX A노선 파주 운정중앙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두일마을 내의 단독주택입니다. 건축에서는 흔히 세 가지 요건을 본다고 하죠. 위치가 올바른가, 토대가 굳건한가, 설계에 맞게 잘 지어졌는가. 여기에 더해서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은 양질의 건축자재를 사용해서 단열성이 훌륭한가, 균열이나 누수는 없는가, 주택의 관리 상태는 양호한가 등의 체크포인트가 필요하겠죠. 오늘 보실 집은 이 모든 요건을 완벽하게 갖춘 잘 지은 집입니다. 높폭 8m 미만의 도로 코너에 입지하고 있는 집입니다. 도로에는 광역상하수도와 전기통신, 오수관로, 도시가스 등 주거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일반 목구조 주택으로 지상 2층의 건물 규모입니다. 2012년 7월에 사용승인을 받았습니다. 외벽은 스타코플렉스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붕은 스페인 기와로 마감했습니다. 대지 경계로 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주차장을 설치했습니다. 대문을 주물로 주문 제작했습니다. 마당에는 사계절 푸르름을 유지하는 상록수 위주로 조경관리가 잘 되어 있는 집입니다. 특히 주차장을 주택과 컨셉을 맞춰서 증축을 했습니다. 마당과 정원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주택 입구는 세미클래식한 분위기로 포치를 설치했습니다. 마당에 수도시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뒷마당이고요. 측면에도 마당 공간에 여유가 있습니다. 창고를 설치해서 수납 공간을 확보했고요. 현재 집주인이 거주하고 계시는 집으로 주택의 내외부 관리 상태가 양호합니다. 마당에 상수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원관리와 수목관리 등이 편리합니다.
집을 둘러서 마당이 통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집주인이 장기 거주 목적으로 잘 지은 집이고요. 최고급 정품 자재로 잘 마감된 집입니다. 특히 처마 부분을 신경을 많이 쓴 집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합니다. 화이트톤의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을 설치했습니다. 본주택은 세미 클래식한 분위기가 나는 집으로 내부로 들어오면 중앙 부분으로 넓게 거실을 배치했습니다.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있고요. 집 내부에 있는 앤틱 가구 등을 총 포함해서 매매합니다. 거실 측면으로 주방이 공간 분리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도 넉넉해서 편리성을 추구했습니다. 식기세척기와 주방 인덕션은 인덕션계의 샤넬 보시 제품이 설치되어 있고요. 오븐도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뒤쪽으로 보조 주방을 갖추고 있는데요. 밀레 제품으로 건조기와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팬트리룸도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고요. 침실이 있습니다. 바닥은 고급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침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욕실과 구분되어 있고요. 내부에 아이보리 톤으로 붙박이 수납장을 설치해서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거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1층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복층형의 구조인데요. 계단은 미국산 오크 원목마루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난간도 주물로 제작했고요. 디자인을 집주인이 직접 했습니다. 2층에는 침실이 두 곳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입니다. 2층 두 번째 룸입니다.
방과 방 사이에 욕실이 있는 화장실입니다. 2층도 룸 앞쪽으로 거실 공간에 여유가 있고요. 1, 2층 총 방 3개가 있고요. 화장실 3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특히 집 내부 중앙 부분을 넓게 거실로 배치해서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있는 집이고요. 특히 주택 내부에 있는 앤틱 가구는 영국과 프랑스 제품으로 매매 가격에 포함해서 매매합니다. 2층 외부로 나가는 테라스가 있는데요. 햇볕이 잘 들어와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